많은 분들이 나는 식물 똥손인가? 하고 고민하죠? 하지만 사실 문제는 여러분이 아니라 식물 선택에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초보자가 실패할 수 없는 생존력 최강 오 종만 골라 소개해드릴게요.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나는 식물을 못 키워 라는 불안감도, 또 죽으면 어떡하지? 하는 죄책감도 완전히 사라질 거예요. 이 식물들은 반음지에서도 잘 자라고 물을 자주 주지 않아도 되고 통풍이 부족한 집에서도 버티는 정말 최강 초보자 전용 식물들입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아무리 쉬운 식물이어도 나는 또 실패할 것 같아요 라고 걱정하는 분들 많죠? 그래서 영상 마지막에는 식물 관리 난이도를 구십 퍼센트 낮춰주는 최종 해법, 즉 초보자에게 가장 좋은 초간단 관리 방식까지 함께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스킨답서스. 생존율 일 위의 진짜 이유. 스킨답서스는 어둡고 통풍 없는 집에서도 잘 버티는 대표적인 초보자 식물이에요. 겉흙이 바짝 말랐을 때 물을 듬뿍 주면 되고 성장과 회복력이 워낙 빨라서 조금 잘못 관리해도 금방 살아납니다. 특히 줄기가 자연스럽게 늘어져 인테리어 효과까지 뛰어나요. 수경재배도 가능해서 물만 갈아줘도 예쁘게 유지됩니다. 두 번째, 몬스테라. 인테리어 변신의 끝판왕. 몬스테라는 넓은 잎과 구멍 패턴 덕분에 어떤 집이라도 분위기가 확 살아나죠. 생각보다 까다롭지 않아서 겉흙이 마르면 충분히 물을 주고 가끔 잎 관리만 해주면 새 잎이 꾸준히 나옵니다. 반음지에서도 잘 크기 때문에 초보자에게 아주 적합해요. 세 번째, 아이비. 공기정화와 번식력 모두 챙기는 식물. 아이비는 특히 공기정화 능력이 뛰어나고 어두운 환경에서도 잘 자라 집안의 답답함을 덜어줘요. 작은 잎들이 선반이나 벽을 타며 퍼지는 모습이 귀엽고 줄기 한 가지만 잘라 물에 넣어도 금방 뿌리가 나오는 번식력으로 유명합니다. 네 번째, 테이블야자. 실내 친화력 탑. 테이블 야자는 빛이 적어도 안정적으로 자라고 크게 자라지 않아 좁은 공간이나 책상 위도 잘 어울립니다. 일산화탄소 제거 능력도 좋아 주방이나 거실에 두기 좋고 흙이 마르면 가볍게 물을 주는 정도로 관리가 매우 쉬워요. 다섯 번째, 스투키. 물 한 번에 한 달을 버티는 생존왕. 스투키는 그야말로 극강의 생존력을 가진 식물이에요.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물을 줘도 충분히 자라고 나사 공기정화 리스트에 오를 만큼 공기 질 개선 효과도 뛰어납니다. 집이 어둡거나 통풍이 부족해도 큰 문제 없이 버텨주기 때문에 초보자가 가장 실패할 확률이 낮은 식물입니다.
솔직히 말하면 식물을 오래 못 키웠던 건 당신의 능력 때문이 아니에요. 식물은 생각보다 섬세하고 우리는 바쁘고 인간적인 실수를 하죠. 그게 당연한 거예요. 하지만 그렇다고 매번 초록이를 데려올 때마다 또 죽으면 어떡하지? 이런 불안감에 시작하고 싶진 않잖아요. 그래서 저는 초보자에게 환경을 덜 타는 방식, 즉 수경재배를 추천드립니다. 흙이 없으니까 벌레 걱정도 없고 과습 실수도 원천 봉쇄되고 물이 얼마나 남았는지 눈으로 보이니 관리 스트레스가 거의 영으로 떨어져요. 여기에 제이메이드 수경식물 삼 종 세트는 초보자가 어려워하는 포인트들을 아예 구조적으로 지워버린 구성이라 말 그대로 성공할 수밖에 없는 세팅입니다. 이미 물에서 건강하게 적응된 개체만 골라 담았고 스킨답서스, 아이비, 테이블 야자처럼 수경에서 특히 잘 자라는 식물들만 모아뒀어요. 이 조합은 진짜로 실패하기가 더 어려워요. 그리고 감히 말하자면 식물이 처음으로 내 집에서 잘 자라는 순간 집 분위기, 만족감, 그리고 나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각보다 크게 들어옵니다. 이게 단순한 화분 하나의 문제가 아니에요. 작은 성장과 변화가 공간 전체를 바꿉니다. 만약 이번엔 진짜 실패하고 싶지 않다면, 그리고 집에 딱 하나라도 예쁘고 건강한 식물을 들이고 싶다면 이 세트는 초보자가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안전하고 가장 부담 없는 첫걸음일 거예요. 아래 고정 댓글 눌러서 당신의 첫 성공 식물을 만나보세요. 초록이 당신의 공간에 스며드는 데는 단 하루면 충분합니다.